우리 예꼬 친구들, 자, 이제 우리 1월은 안녕 갔어요. 이제 몇 월 달이에요? 2월 달이에요. 우리 2월 달에 새로 배울 성구암송 말씀 찬양으로 우리 배워볼 텐데요. 자, 우리 뒤로 손 샥 숨기고 숨겼어요. 저기 나온 친구 있는데요. 뒤로 숨겼어요. 말씀 손 나와라. 야! 나왔어요. 자, 우리 펼쳐볼게요. 오늘 2월 달 새로 배울 성구암송 말씀은요. 어디 말씀이냐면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그래요. 우리 3장 16절 말씀이에요. 어떤 말씀이 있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손을 이렇게 굴려보는 거예요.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사랑하셔서요. 누구를 주셨냐면요. 독생자를, 독생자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인데요. 오늘은요, 마지막에 요한복음을 이렇게 말씀손을 펴지 않고요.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옆으로요. 요한복음 이렇게 갈 거예요. 요한복음 3장도요. 그냥 이렇게 안 가고요. 옆으로 3장 <laughs> 이렇게 갈 거고요. 16절 마지막이 중요해요. 마지막에는요. 저 이 말씀을 믿습니다. 아멘을 우리 이렇게 아멘을 해보는 거예요. 자, 우리 천천히 반주에 맞춰서 암송 성구암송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찬양 준비. 할렐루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와, 우리 너무 잘했어요. 우리 5살 친구들은 예꼬잔치 때 한번 해봤던 찬양이지요. 자, 우리 이번에 새로 배운 찬양이니까 우리 한 번만 더 해볼 거예요. 마지막에 16절 말씀하고 믿습니다. 아멘 하고 우리 큰 소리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찬양 준비.
할렐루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laughs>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한 달 동안 많이 많이 불러보고 외워보도록 할게요.